예, 피전 넣고요. 헹굽니다. 아, 지금 바닥에다가 좀 신발이, 신고 다니는 신발이 좀 지저분해 가지고 신발도 닦고 바닥 비누칠해서 바닥 좀 발로다가 문지르고 그리고 붙잡고 이것 잡고 저거 붙잡고 하면서 했습니다. 좀 바닥을 깨끗이 하고, 청소기도 아침에 돌렸더니 조그마니까 쉬워요. 그래갖고 이제 물 청소하려고 좀 물을 뿌려놨어요. 들어오라고. 그리고 그러고 났더니 마스크 이제 <clears throat> 쓰고 이제 털 날라 들어갈까봐, 먼지 들어갈까봐 마스크를 끼고 청소를 좀 껐다 켰다. 이거는 청소기가 싸고 가볍고 좋은데 좀 잘 빨려요. 근데 이걸 가열을 시키면 안 돼요. 가열을 시키면은 모터인가 뭔가 약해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전에 쓰던 거 그래서 한번 물 청소 해보고, 그래도 흡입력이 약하게 떨어진 게 회복이 안 되면은 불속이나 쓰고 말아야 돼. 불속이나 쓰고 그냥 마냥 돌리는 게 아니라 한 1분 돌리고 또 1분 쉬고 이런 식으로 좀 쉬었다가 쓰면은 될 것 같더라고요. 아주 처음에 사서는 흡입력이 좋아요. 가볍고 쓰기 편하고 좁은데 구석구석 잘 쓸어 잘 저기 되더라고요.
무슨 게 깨끗해.
아이, 청소 이거 영상 하면서 지금 설명하는 건데 왜 그 잡음을 넣습니까? 그 집사람은 저기 개 두 마리 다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저기 풍산개부터 먼저 나갔다가 오고, 그리고 진돗개는 이제 풍산개가 먼저 이제 시찰을 하고, 그 다음에 진돗개가 13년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노견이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나가요. 그래서 다 산책 갔다 왔습니다. 밥은 내가 다 줬어요. 사료.